뭐야?
장난감 사러 갈 거지?
네, 그래.
아, 못생겼어.
이거 봐, 이거 반짝반짝 이런 거 봐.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어? 이거 꽃을 손으로 뜬 거야.
지민아, 가자. 지민이 뭐 살 거야?
지민아 여기 봐. 지민아 여기 봐봐.
지민아 장난감. <gasps> 지민이 장난감 엄청 많아.
지민이 거 목욕가. 이거 봐봐.
오, 지민이 장난감.
목욕탕 갈 때 저런 거 목욕탕 갈 때 하나씩 사고. 어? 지민이 병원놀이 살까?
병원놀이도 있어?
응.
우와. 그걸로 살 거야, 지민이?
가위 좋아하는데 이거 하나 사야겠다.
네. 그거 살 거야? 어. 병원놀이 할 거야, 누나랑? 이건 관심 없어. 자동차에 관심 있어. 이거 가질 거야? 지민이가 들어, 지민이 거.
여기다 엄마가 담을까?
어.
엄마가 담을까?
담아.
어, 엄마가 계산할게.
<laughs>
엄마가 이따 계산하고 줄게. 응.
그리고 또 지민이 담고 싶은 거 담아봐.
지민이 또 어떤 거 살 거야? 골라보자.
식당 가서 같이 먹어.
어디 갈지 정하지도 않았는데 하지? 어우, 그건 샀잖아요. 그건 샀잖아, 지민아. 그건 아까 샀지. 그거 샀어, 그거 샀어.
그거 샀어, 지민아, 공룡.
똑같은 거 샀어. 부대낄 거 막 지금 싫어. 우리 지민이 장난감.
저, 너 소주 먹을 거야? 맥주잔 먹을 거야?
나 소주.
아뜨, 아뜨.
이거.
이거 바꾸자. 어, 카드 줘. 그 카드 줘.
이거 줄게. 아니, 그 카드 줘. 왜?
지민이 카드 줘, 엄마. 카드 줘.
이걸로 편의점 가. 카드 줘. 카드 나 줘. 어? 그 카드로 편의점 갈 거야? 어, 이거 줘? 그럼 그 카드. 아, 그래?
<laughs> 지민아, 어디 붙일 거야? 다원이는 거기 붙일 거야? 다원이 너한테 스티커 줘봐, 지민아. <laughs> 어이? 콧물 좀 닦아줘. 콧물 좀 닦아줘, 콧물. 하마가 뛰어온 <laughs> 같은 몸매에 빨간 옷을 입고 새콤달콤 향기 풍기는 멋쟁이 토마토 토마토. 지민아, 이제 춤 좀 바꿔봐. 누나 이거. 둥이 엉덩이는 빨개.
주사야? 스케일링 하는 거야, 그거? 주사 어디 있어, 주사? 아우, 주사! 너무 깊게 찔른 것 같아요, 선생님. 너무 깊게 찔렀어요.
<laughs>
주사기 심장이 들어갈 뻔했어요.
고맙습니다. 아, 그걸 다 먹을 거야? 어머머머머머머머. 어머, 도망가자. 엄마, 도망가자. 엄마, 엄마.
안녕. 안녕.
엄마 전화 안 받네.
구독자 여러분 안녕.
아까부터 영상통화할 때 짬뽕 먹고 출발한다고.
구독자 여러분 안녕 해봐.
난 오늘 뭐 내일 또 배달 청소해야 되는데.
구독, 좋아요 해주세요. 해지민아. 구독, 좋아요 해주세요.
가야 된다.